편 136편은 계속해서 감사하라 라는 말이 반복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지만 감사가 최고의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그 감사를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감사가 최고의 찬양인 이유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행위가 바로 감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삶에 주어진 모든 것이, 지금 나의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께 주신 선하신 일입니다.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에서 비롯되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고백이기 때문에 정말 감사가 찬양인 거죠. 감사가 최고의 찬양이죠. 우리 하나님을 주권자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감사는 어떤 상황을 초월한 믿음이기 때문에 감사는 아주 위대한 찬양이에요. 잘 될 때뿐만 아니라 고난 중에도 감사드리면 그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믿음의 찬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했습니까? 감옥에 갇혔어도 바울과 실라는 밤중에 찬양했어요. 감사하며 찬양했을 때 그것이 놀라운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감사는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입니다. 시편 50편 23절에 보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하나님의 선하심 아래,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을 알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 예배를 하나님 받기를 원하세요. 감사는 또 겸손과 순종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감사의 반대말은 아마 불평 이런 걸 같아요. 불평은 뭡니까? 하나님을 불신하는 태도죠. 하나님, 왜 이렇게밖에 안 해주십니까? 그렇게 불신하는 태도예요. 하나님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는 겸손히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에는 항상 하나님, 하나님이 옳습니다. 지금 이 상황도 하나님이 맞습니다. 그런 순종하는 가장 순전한 고백이 됩니다. 그래서 감사는 겸손과 순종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감사는 또 찬양의 본질이에요. 찬양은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마음이 담겨 있거든요. 어떤 마음이 담겨 있어야겠습니까? 그게 감사라는 거예요. 노래는 악기, 우리의 소리 이런 건 다 형식이지, 그 안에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마음이 담겨 있을 때 그 찬양이 온전한 찬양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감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지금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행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신뢰하는 일이기도 하고, 또 겸손히 주님 행하신 일들을 받아들이는 순종이기도 하고 영광을 돌리는 행위이기도 하기 때문에 감사는 최고의 찬양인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오늘 본문에 사용된 이 감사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찬양하다, 고백하다 이런 단어를 같이, 그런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감사하다라고 할 때 찬양이라는 말로 읽을 수도 있고 고백한다, 선포한다라는 말로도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우리가 살펴볼 시편 136편은 그 우리나라 강강술래처럼 주고받는 교착 형식의 노래입니다. 이 본문도 계속 그렇게 시작해요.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라 라는 뜻이기도 하고, 이런 하나님을 선포하라 라는 뜻이기도 하고, 이런 하나님을 받아들여라 라고 하는 말이기도 하고, 이런 하나님을 기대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그 감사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께 감사하는 그런 삶으로 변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는 이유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그분이 선하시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그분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고 그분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인정하고 선포하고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노래하라 라고 하는 요청인 거죠. 특히 여기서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우리 잘 아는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헤세드는 다른 곳에서는 인자, 인애 이렇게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이 헤세드는 뭐냐면 그 남편이 아내를 변하지 않고 사랑하는 그 신실한 사랑, 아내가 남편을 향해 변하지 않고 하는 신실한 사랑, 혹은 며느리, 성경에 또 어디에 쓰였냐면 며느리 룻이 그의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보였던 변하지 않는 그 신실한 헌신, 이것도 헤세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헤세드는 저는 우리말로는 약간 좀 의리 여기에 가까운 것 같아요. 관계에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의리에 뭐가 담겨 있습니까? 깊은 사랑이 담겨 있는 거예요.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의리를 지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냥 의리가 아니라 사랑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서 변하지 않는 헤세드를 가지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우상 섬기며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걸 그 간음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간음했지만, 이스라엘이 그렇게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데려오셨어요. 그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찾으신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이기 때문에 끝까지 책임지겠다. 그 헤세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그렇게 깊은 변함없는 사랑을 보이시는 이유, 그게 관계 때문이라는 거고요. 이 시편 136편은 하나님과 우리의 하나님으로서 그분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노래하는 거죠. 노래하기도 하고 우리에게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신실함을 보여야 하는가, 이것을 기대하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노래해야 되는 하나님의 헤세드는 바로 그분의 존재이십니다. 2절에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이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은 그 원어에서 직역을 하면 신들 중에 신이라는 뜻입니다. 3절에 보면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라고 하는 표현도 주들 중에 주님이라는 뜻입니다. 최근에 그 영화가 하나 나왔죠. 아주 재미있는 영화가 하나 나왔는데 King of Kings라고. King of Kings랑 똑같은 표현이에요. 왕 중에 왕, 그러니까 최고의 왕이라는 표현이죠. 하나님 중에 하나님, 신들 중에 신, 주님들 중에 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보면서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제 왕들 중에 왕이니까 여러 왕들이 있는데 그 중에 또 다른 왕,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도 해요. 하나님 중에 하나님, 그러니까 다른 신들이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표현 자체가 이스라엘에서는 유일신을 표현하는 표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표현들을 보면서 구약 성경이 유일신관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성경의 유일신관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구약 성경은 문화적으로 다신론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사실이에요. 구약 성경의 시대는. 그렇지만 그런 다신론의 세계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홀로 한 분이신 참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변증하는 내용이 구약 성경의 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런 유일신관의 관점으로 읽으면 세상이 끊임없이 다른 신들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아니, 그것들이 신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만 진짜 신이야, 이 얘기를 성경이 계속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 중에, 신들 중에 신이라고 하는 표현, 하나님 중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이 그런 많은 신들이라고 말하는 것이 있지만 유일하신 하나님이 바로 여호와 그분이시다라고 말하는 유일신에 대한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신이냐? 그것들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처럼 일한 것이 있느냐? 그 어떤 신이라고 불리는 것들이 이룰 수 없는 일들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성취하신다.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들은 가짜다. 이것을 선포하는 표현이 그 표현이라고요. 주들 중에 주라고 하는 표현은 말 그대로 우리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관자이시고 주라고 불리는 많은 통치 권력이 있는 것처럼 주장하는 세상이지만 왕이든 권력자든 부자든 높은 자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그 노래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가 바로 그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분이 홀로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하는 이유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찬양받기 합당하신 유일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고 모든 것 위에 통치하시는 유일한 통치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찬양한다는 것은 뭐예요? 감사하는 이유는 뭡니까? 노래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것을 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특히 교회 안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그런데 그분의 존재가 정말 찬양할 이유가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잊고 살아요. 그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우리가 그분께 합당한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찬양하고 감사하고 선포하고 자랑할 이유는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제 다 연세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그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이렇게 심하게 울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아버지 돌아가시고 정말 엉엉 울었고 한 10년 가까이 아버지만 생각하면 이게 견딜 수 없을 만큼 이렇게 막 울음이 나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께서 저를 정말 사랑하셨거든요. 목회를 하시다가 그만두셨기 때문에 재정적으로는 어려움이 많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 살아가는 데는 도움이 별로 안 되셨는데 그래서 정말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분의 존재 자체가 언제나 내 편이고 언제나 내 이야기 들어주시고 항상 통화하고 편지하고 <laughs> 아빠랑 정말 편지 많이 했어요. 군대 가서도 여자친구가 없으니까 여자친구한테 편지 안 오는데 아빠한테 편지 받았다고 <laughs> 맨날 대대장님이 놀렸어요. <laughs> 너는 아빠한테 편지 받고 군생활 잘한다 그러면서. 그런데 그분이 어느 날 갑자기 안 계시니까 그 상실감 때문에 정말 많이 운 거예요. 하물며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에 유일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내 편이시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하고 자랑하고 노래하고 알릴 이유가 된다. 그게 이 시가 시작하는 방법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에게 참 아버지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십니다. 무엇으로 자랑하고 무엇으로 만족하고 무엇 때문에 힘을 얻고 무엇 때문에 안심하십니까? 여러분에게는 참으로 사랑이 많으신 진정한 하나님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이유는 4절에서부터 9절까지의 내용입니다. 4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은 창조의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 안에 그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그 헤세드가 가득 담겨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고대의 이 표현들은 이게 다 우상들을 거부하는 표현입니다. 당시의 신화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당시의 최고의 신이라고 하는 그 어떤 신이 세상을 지었다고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문화 안에는 창조 신화가 들어있어요. 고대뿐만 아니라 지금도 그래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이 과학의 시대의 창조 신화는 무엇으로 대체되고 있습니까? 뭐 빅뱅 이론이나 진화론이 그 창조 신화를 대신하고 있는 거예요. 다 뭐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신 게 아니다. 이거 이야기하는 것에서는 창조 신화든 이 시대의 과학이든 본질은 똑같아요. 하나님만 아니면 돼요. 여호와 하나님만 아니면 돼요. 세상을 지으셨다는 분이. 그게 창조 신화의 핵심이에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빅뱅 이론을 우리나라에 소개하신 교수님이 목사님이 되셨다는 사실이죠. 참 희한해요. 세상의 시작에 대해서 다들 이런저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 믿음의 대상이 여호와 하나님만 아니면 다 믿는 것 같아요. 그게 사탄이 하는 일이죠. 빅뱅 이론도 이론이고 진화론도 그럴 것 같은 이론일 뿐이잖아요. 그냥 거대 담론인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셨다라고 하는 사실만 거부하면 다 받아들이는 것이 이 시대의 문화라고요. 당시에는 큰 빛들, 태양, 달 다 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태양신, 달신 뭐 그런 거예요. 지금도 밝은 달 보면서 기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여전히. 다 참 하나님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을 왜 지으셨을까요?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노래하는 이유 안에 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바로 창조 안에도 하나님의 헤세드가 가득하다라는 거죠. 창조 안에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있습니다. 창조를 하시고 인간에게 사명을 뭘 주셨습니까? 하늘과 땅과 바다 안에 있는 모든 생물들이 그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고 그 생명의 아름다움과 활력을 확장하는 일, 이것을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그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라고 우리에게 이 모든 창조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조 안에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그 헤세드가 충만하게 담겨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이 시편 136편을 읽을 때는 지금 이 시인의 상황도 함께 읽어야 됩니다. 이 시인의 상황이 무엇일까요? 이 시를 불렀던 사람들의 상황. 그 상황이 이 138편에 나옵니다. 137편에 나옵니다. 바로 이어지는. 136편에도 표제가 없고 137편에도 표제가 없어요. 전부 다 하나로 읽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고 났는데 137편에 가보니까 자기들 상황이 나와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노래잖아요. 그거 By the rivers of Babylon. 네, 그거. 그 바벨론 강가에서 우리가 앉아서 울었다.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거예요. 거기서 사람들이 조롱하는 거죠. 조롱하는 거죠. 바벨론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점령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끌려간 거예요. 포로로. 그러니까 망한 나라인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노래하는 일이 정말 너무나 뭐라고 할까요? 수치스러운. 정말 우리 하나님이 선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인자하신가? 우리의 상황은 포로인데 이 바벨론 사람들이 우리에게 히브리 노래 좀 불러봐라 라고 말하는데 지금까지 이런 노래 불러왔는데 그 패잔병들이 우리 하나님이 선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인자하시고 창조자이시고 우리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노래를 부르는 게 얼마나 허망하고 의미 없고 오히려 조롱거리가 되겠습니까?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굴하지 않고 이 노래를 불렀다라는 거죠. 물론 137편에는 우리가 못 불렀다. 비파를 나무에 걸어놓고 비파 주면서 노래 불러보라 그러니까 비파를 나무에 걸어놓고 우리 못 불렀다. 너무 슬퍼서. 그렇지만 여전히 이스라엘은 계속 이 노래를 그곳에 가서도 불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노래하고 당시에 신이라고 불리던 것들이 실제로는 여호와 하나님의 창조물이라고 하면 선언하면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와 있었던 유대 포로들이 그들의 어려움을 다 이기고 굴복하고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어려움을 회복할 수 있는 힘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기억하는 그 찬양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죠. 그때 가장 위대한 신이 누구였냐면 바벨론의 느보라고 하는 신이에요. 근데 느보가 달신이거든요.
그래서 시편 137편에 보면 나라가 망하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망해버린 나라의 노래, 그 시온의 노래를 부를 수는 없었지만 그러나 다시 홀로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노래하며 기억하면서 없는 것도 지으신 하나님이신데 저들이 신이라고 불리는 것들도 다 만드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행하실 새로운 일들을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일들을 이루시도록 기도하는 찬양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감사하며 찬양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창조라는 것은 없는 것에서 새로운 일을 만드시는 일이에요. 창조에는 생명이 담겨 있어요. 풍성한 생명이. 비록 우리는 비록 우리는 악한 자가 우리를 사로잡아가서 힘든 일 시키고 노래 불러보라고 조롱하는 것 같은 삶을 살 수도 있지만 창조의 하나님은 정말 기이한 일을 행하셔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포기한 것에서 새로운 일을 이루시고 무너지고 잘린 기둥에서 희망의 싹이 나게 하시고 불가능한 일을 뒤집으셔서 능치 못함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분의 선하심과 그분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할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래는 바로 그런 희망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에서부터 22절까지 이스라엘의 원 역사 속에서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행하심을 다시 노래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종살이에서 기적으로 건지신 그 일, 그 거친 광야에서 보호하시고 약속의 땅을 정복하고 차지하게 하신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똑같이 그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원 역사는 무엇입니까? 우리 같은 죄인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의 사건입니다. 나 같은 죄인도 구원하셨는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정말 가장 최악이라고 말하는 병자들도 치료하셨는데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정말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도 어루만지고 안으셔서 그들을 치유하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그 예수님의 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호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선하시다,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노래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해방하시고 다시 우리를 보호하시고 다시 우리를 회복하시고 다시 우리를 살게 하실 것에 대한 기도와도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은 그래서 회복을 꿈꿔요. 회복을 꿈꿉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습니다.
그런데 알기만 하고 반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알기만 하고 믿는다고만 하고 그분이 내 삶에 기이한 일을, 내 이해를 뛰어넘는 일을 행하시도록 기도하지 않으면 그런 믿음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경에 가르쳐준 대로 귀신도 아는 믿음이에요. 귀신도 하나님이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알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찬양하거나 하나님을 선포하거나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다라고 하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 되려면 우리는 그 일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실제 하나님께서 내 삶에 선하신 일을 행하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일들을 넘치게 바꿔달라고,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의 삶에 어떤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을 기대하십니까? 여러분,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깨어진 내 인생에 잘 풀리지 않고 미래가 어두운 내 인생에 큰 빛을 지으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창조의 하나님께 기도하십니까? 애굽의 종살이에서 건지시고 광야에서도 보호하시고 약속의 땅도 소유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을 사로잡아 노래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상황에서 벗어나 내 하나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고 노래하는 상황이 될 것을 기대하십니까? 그러면 기도하십시오. 안 되는 것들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점점 지쳐서 나도 포기하는 많은 일들이 우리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선하심으로 가득 채워질 것을 기대하십니까? 그러면 그 일이 바뀌도록 기도하십시오. 우리 하나님, 우리 함께 하나님의 회복을 기대하며 찬양합시다. 먼저 우리 예품 찬양 222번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회복이 온전하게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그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먼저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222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지극.